사도신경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귀한 로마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참 오늘 하루가 참 길고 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사시려면 첫째, 하나님의 자녀로 사실 때 그 성령님이 하나님 영이 내 안에 와 계십니다.
아멘.
그럴 적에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늘 나를 부인해야 돼요. 마태복음의 16장 24절 말씀 제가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의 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기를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있기에 자기의 혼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내가를 포기할 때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안에 들어감으로 살게 됩니다.
아멘.
제가요, 많은 예수를 믿으면은 막 성령도 체험하고 하나님도 만났잖아요. 근데 이것이 행위로도 안 되고 기도를 얼마나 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어요. 그죠? 그 뭐 어디 네팔 같은 데 보면 막 잠도 안 자고 이렇게 막 8개월 동안 앉아서 막 그래도 기도하시는 그렇게 해야 된다면은 누가 그래도 예수 올 필요 없잖아요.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우리는 그래 안 해도 되거든요.
아멘.
예수를 영접하면 내 구주로 주인으로 모시면 그분이 우리 안에 인격적으로 와 계십니다.
아멘.
그럼 그분이 이제 나를 부인해야 돼요. 그분을 내가 주인으로 모셨으면 예, 그분이 내 주인이고 그분이 나의 왕으로 내를 구원자로 내를 모셨으면
나는 죽어.
주여.
그분이 항상 주인으로 역할을 하셔야 되는데 요요 이 자아라는 것은 전에 우리 아담과 하와 때부터 참 우리 성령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짐으로 하나님이 떠나니까 이 자아가 생겼는 거예요. 그때부터 생긴 거예요. 이 자아가 자꾸 하나님 되고자 해요. 하나님같이 동등된 삶을 살고자 해요. 그리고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성령님한테 하나님한테 능력을 구해가지고 하나님같이 같이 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이게 동등 이걸 안 취해요.
음.
우리 성경에 보면 두 마음을 가지면은 구하도 못 얻는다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 가지를 포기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포기할 때 내가 죽어질 때, 내가 없어질 때 우리 하나님이 주인으로 나타납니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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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요, 이게 딱 나타나면요, 우리 하나님 아무 일을 못해요.
음.
딱 가만히 하나님은 안 가시 어디 떠나진 않는데 가만히 계세요.
음. 음.
역사를 안 해줘. 근데 이걸 딱 포기하면은 우리 하나님 그때 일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참 이걸 자아라는 건데 우리가 첫째 자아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나라는 게 내가, 나는 이런 것들이 자아인데 이걸 내 삶 속에서 많이 찾아내야 돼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도 안 되고 기도를 하면 얼마나 해야 되겠어요, 그죠? 성경을 딸딸딸딸 성경을 막 이걸 막 달달달달 외워도 안 돼요. 될 것 같으면 우리 예수님이 올 필요가 없지. 다들 저기 이스라엘 사람처럼 막 머리를 막 싸매 째매고 막 이래 성경 말씀을 외워야 되죠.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내주하고 계시고 그 성령님이 나를 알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걸 포기하면 우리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이 나를 많이 포기해야 돼요. 이렇게 가시나무새 이렇게 노래 있잖아요. 유행가 속에 내 안에 내가 너무 많다잖아요.
주여. 아멘.
내 안에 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를 나를 보고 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를 발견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고 보면은 뭐든지 나예요.
음.
우리 집, 뭐 내 소유도 전부 다 내 거야.
맞아.
내 차, 뭐 내 집, 뭐 내 키, 내 가방, 뭐 내 옷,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제일 아끼는 돈이라면은 돈 통장이라면 돈 통장을 잃어버려봐요. 그러면 그게 막 나가 돼가지고 통장 잃어버리면 내가 간다, 내가 가.
음.
혼이 나간다. 그죠?
음.
마음이 막 혼비백산 하더라 아닙니까? 그죠?
주여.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라고 여기서 그래요. 나 아니거든요.
음.
나는 하나님 딸이잖아요.
음.
새 피조물이거든요. 요게 본질이고 요게 정체성이에요.
음.
요것만 딱 안 잊어먹으면 우리는 어디 가든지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하나님을 예수를 믿는 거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거거든요.
음.
하나님이 아버지면 내가 양자 입양시켜 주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는 자녀의 관계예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그러면은 자녀는요, 우리 아버지가 다 책임져 줘요.
아멘.
어디서 뭘 하든지,
나쁜 게 해도 다 봐드리죠.
막말로 병신이라도 책임져 주신다.
아멘.
아멘.
그런데 사람은 안 그래. 사람은 내 새끼, 지 새끼도 버리고 지 부모도 버리지만은 우리 하나님 안 버려요.
주여. 아멘.
절대 안 버리시고 여러분 내가 누군지를 다 기억해 두셨다가 나는 정체성, 내 정체성이 하나님 자녀야.
주여. 주여.
난 속사람이야.
아멘.
난 옛사람은 죽어. 난 그 사람이 아니야.
주여.
난 속사람이야. 이걸 다 가지고 계시고 잃어버려도 잃어버릴 건 돈을 잃어도 괜찮아. 이 나라가 내가 누군가만 딱 알고 있으면 돼요. 난 아직 무조건 하나님 딸이에요. 아셨죠?
아멘.
하나님 딸이 천국까지 하나님 딸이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나를 데리러 오시지 절대로 목사 데리러 오고 이런 장로 데리러 오는 거 아니에요.
주여.
아셨죠?
주여.
하나님 딸 데리러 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어도 내일도 죄 지을 거예요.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는 한 죄를 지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죄인 되었을지 우리를 찾아왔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지적 안 하고 너 왜 죄 지었어?
주여.
베드로 예수님이 세 번 부인해도 너 왜 나를 부인했노? 이렇게 말 안 묻더라. 안 묻죠?
주여. 주여.
그러니까 우리
주여.
예.
하나님은 내 죄를 지적 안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딸입니다 하면 우리 아버지는 예수 피가 나를 막 이렇게 덮어씌우고 보혈이 흐르기 때문에 예수님 피를 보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 죄를 지적 안 합니다.
아멘.
아셨죠?
아멘.
아멘.
쫄지 마요. 두려워하지 마요.
주여.
예.
내가 뭐 죄를 지어서 내가 뭘 잘못해서 어떡하지? 하나님 나 구원 안 시켜주면 어떡하지? 우리 주님이 조금 이제 머지않아 오신다는데 나 어떡하지? 그러지 마요. 어떡하지를 내려놓으세요.
아멘.
어떡하지를 내려놓으면 돼요. 그 어떡하지가 자아거든요.
주여.
음.
어떡하지? 이러면은 그게 내가 주인 노릇을 하는 거예요.
음.
어떡하지? 하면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그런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음.
내가 그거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잖아.
음.
그거 준비할 것 없어.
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요. 나 아버지 딸이잖아요.
음.
나 새 피조물이잖아요.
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목숨 바쳐주셨지요. 내 죄값.
음.
주여.
음.
예수님한테 물으세요. 왜 나한테 물으십니까?
음. 음.
내 죄는 다 예수님이 지불했으니까 예수님한테 물으세요.
아멘.
아멘.
그리고
아멘.
아멘.
죄는 무조건 내 마음에 클클한 죄, 거리낌 있는 죄, 주님과 나하고 가로막고 있는 죄 있잖아요.
음.
죄라는 건 꼭 너무 물건을 훔쳐서가 아니라 이 내 마음에 불안한 것도 죄고,
음.
주여.
온갖 감정은, 감정 있죠, 알죠? 감정.
주여.
주여, 맞아요.
주여.
감정 속에 막 우울함 감정, 막 온갖 감정 다 있어요.
아멘. 아멘. 주여.
감정, 또 막 우리가 머리로 배운 거 지식, 머리로 아무리 학박사로 해도 하나님을 연구할 수
음. 조급증.
주여.
없어. 하나님을 몰라.
아멘.
그러니까 내 머리 굴리지 말고 내 마음을 내려놓고 나 아버지 아들입니다.
음.
요거만 하면 돼요.
아멘.
예,
주여.
쉬워.
아멘.
예수님께 이리 쉬워.
아멘.
그런데 어떡하지? 이러면은 내가 주인 돼서 내가 문제 막 이제 찾아 헤매야 돼.
음. 음.
아, 기도를 해야 되나? 기도원을 가야 되나? 내가 누구한테 기도를 받아봐야 되나?
음.
이러면은 내가 주인이 돼서 이제 하나님과 나와 동떨어지는 삶을 사는 거야.
음.
이러면 내가 막 내 마음이 평안해지기까지 어디 가서 금식을 해야 되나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해야 되나 온갖 찾아 헤매면 하나님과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이 사는 거예요.
주여.
이걸 내려놔야 돼요. 어떡하지를 내려놔야 돼요. 어떡하지 하지 말고 난 죽었어.
아멘.
난 없어. 나는 무익한 종이야. 난 새 피조물이야.
음, 음,
나는 하나님 자녀야. 이럴 적에 우리 아버지가 나와 딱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음,
주여.
하나님과 나와 하나가 됐을 때만 우리 아버지가 역사를 해요.
음,
내가 어떡하지? 하면 또 이게 자아가 나와. 그러면 아니야.
음,
나는 하나님 딸이야. 내가 뭘 해.
음,
내가 기도를 하면 뭘 얼마나 하겠어.
음,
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음, 음,
그러면서 나를 포기할 때 우리 아버지가 옳거니 너는 내 새끼야.
음,
너는 보혈로 씻음받은 너는 내 새끼야.
음, 음, 아멘.
절대 내가 너를 안 놔. 너를 포기할 수 없어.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딸입니다. 내 부족해요.
주여,
내가 뭘 해요. 헌금을 드리나 기도를 하나 말씀을 보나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고백만 하는데 나 아버지 딸이잖아요.
음, 음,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요것만 하면 돼요.
음,
그럼 우리 아버지는 옳거니 내 새끼 쪼다라도 우리 하나님은 지 새끼 찾아요.
주여.
아셨죠?
아멘.
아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딱 하나 돼 있으면은 뭘 먹을까 뭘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잖아요.
음, 그렇지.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하나님 보혈 예수 아들 한 그 외아들을 죽여서 우리를 생명 건졌잖아요. 이 죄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샀잖아요.
아멘. 아멘.
하물며 저 나는 새 봐요. 자들이 농사를 짓습니까?
음,
창고에 뭐 저거 저장을 음식을 저장을 합니까?
음,
근데 길거리에 그 잡초 하나도 봐봐.
음,
그것들이 다 싹이 나서 잎이 피서 열매를 맺어가지고 다음날 봄 되면 또 생긴다.
음,
그런 일을 하는데 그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에 허락하게 된 거거든요. 하나님이 허락 안 하면 절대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아요.
음.
아셨죠?
주여, 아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풀 하나도 다 생명을 키워가는데 하물며 우리 외아들을 죽인 목숨을 예수를 잡아 죽여서 우리를 건진 우리를 그렇게 쉽게 여기겠어요. 그냥 우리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마시고 늘 하나님 아들입니다를 고백하시면은 우리 아버지 다 책임지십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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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내가 또 자아가 또 나와.
음,
그러면은 그때부터 또 막 생각이 돌아가고 머리가 나오고 막 염려가 되고 걱정이 돼. 아이고 달세는 어떻게 냈고 뭐 시가 어쩌고 염려 노인 돈도 없는데 노후는 어떻게 살지 뭐 이런 별 걱정이 다 해. 그럼 그 마음을 내려놔.
음,
그 마음을 내려놓는 게 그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음.
이렇게 하실 때 내 마음이 정화가 돼요.
아멘.
그러면 우리 성령님이 가만 안 계셔. 또 내 안에 기쁨으로 평안으로 감사로 이게 역사를 해줘요. 우리 하나님은 성령의 열매 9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어요.
음,
절제, 오래 참음, 사랑, 희락, 기쁨, 뭐 온유,
온유,
뭐예요? 충성, 이런 거는요 하나님의 열매인데 그 외의 것들 우리가 보면요 우리 자아 속에 온갖 것이 다 있어요.
충성, 인내, 음, 음,
쓸데없이 염려도 하고요. 하여튼간에 우리가 막 괜히 내일 일을 오지도 않는데 미리 뭐 걱정하고 그러거든요. 하여튼 가만히 자세히 봐봐요. 내 마음의 생각이 막 착착착착 돌아가면은 그 생각을 딱 멈추세요. 그 생각을 딱 멈출 때 우리 아버지가 일을 해.
아멘.
그 생각이 막 이단이 왔네, 신천지가 왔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머리가 돌아가면은 그 머리 생각을 딱 멈추는 일은 내가 해야 돼요. 자유의지를 주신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선악과를 아담 할매만 따문 줄 아세요? 우리도 날마다 따먹거든요.
주여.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의지를 주신 우리가 내가 그걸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또 내가 나타나서 내가 막 여기 막 이단 어떡하지, 신천지가 어떡하지, 신고를 할까, 어쩔까 어쩔까 이렇게 하면은 내가 또 주인 역할을 하거든요. 요걸 딱 포기하세요. 요 생각을 주님께 드립니다. 난 아버지 아들로 살래요.
아멘.
나는 속임이로 안 살고 난 하나님 자녀로 살래요.
아멘.
주여.
그러면 이 속임이로 사는 내 모든 감정들 다 정지가 돼요. 다 정화가 돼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성령 역사하시면 기쁨으로 감사로 평안으로 역사하시거든요.
아멘.
또 순간에 이거 오래 안 가요. 또 순간에 또 성령이 또 나와. 그러면은 다 단디 받다가 늘 깨어서 뭘 하라는 내 마음을 봐야 돼요. 내 생각을 봐야 돼요. 뭘 내가 오늘 뭔 생각을 돌아가나, 무슨 마음을 먹고 있나, 나를 봐야 돼요.
주여. 주여.
이 눈으로 바깥으로 보게 돼 있지만은 이건 내 허상이거든요. 이게 보이는 것으로 된 것이 아니거든. 믿음 바란 것들이 실상 보이지 않는 게 증거라잖아요. 이게 우리가 뭐 실상 보이지 않는 증거, 이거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신천지는 떠나갔습니다. 이렇게 선포할 때 그게 진짜 떠나가지 떠나갈 걸 믿습니다 이러면 안 돼.
아멘.
주여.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선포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하였으면 있는 것처럼 그냥 선포를 하세요. 다리가 아프면 나았습니다. 나아서 나은 걸 보고 나았다 하면은 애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아프잖아요.
주여.
그러면 예수 이름으로 나았습니다를 선포하세요. 그러면 실상이 증거로 나타나요.
아멘.
그런 우리는 자녀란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우리 하나님은 권능을 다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 손 안에는 능력이 있거든요.
주여.
이 손으로 아직까지 내 안에 자아가 막 살아서 내 자아가 너무 많이 활동하는 사람들은 나도 나를 못 믿어. 내 생각이 나도 몰라.
주여.
그러니까 이럴 적에는 나를 많이 정화시켜야 돼요. 내 안에 마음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생각이 들어가면 내가 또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니야, 내 생각을 내려놔야지. 나는 생각을 나는 죽었어. 십자가에 못 박아서 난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사람, 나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나는 아버지 자녀야 이러면서 말씀을 붙잡고 내가 나타나면은 이걸 빨리빨리 포기하고 이걸 빨리빨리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돼요.
주여.
이건 훈련이에요. 절대로 이거는 누가 시킨다고 다는 되는 게 아니에요. 들으면 그때뿐이지 또 개인적으로 삶을 살 때는 내가 살아내야 돼요. 그럴 적에 우리 아버지가 역사를 하지 머리로 아는 것으로 많이 갖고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여.
한 번이라도 실천하셔야 돼요. 아셨죠? 하나님은 나를 부인한 자, 자기가 없어진 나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그를 하나님 자녀지, 절대로 하나님 자녀지만은 여전히 내 자아가 살아서 내가 막 살아서 움직이는 이거는 우리 아버지가 오시면은 반드시 이거는 심판을 하십니다. 심판할 때는 정말 내가 주인 노릇을 할 때는 정말 내가 순교의 역할을 내 목숨을 잘라가서 정말 하나님의 신앙을 보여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 살아서 자아를 죽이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은 휴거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지거든요. 근데 살아서 내 자아가 안 죽어지면은 정말 주님 오실 재림할 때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 막 지금 지진 나고 전쟁 나고 지금은 마지막 때가 아니라 하잖아요. 성경에. 지금은 마지막 때가 아니라고. 지금 마지막 때는 휴거가 오면은 서로 일러주고 서로 고해 바치고 그런다잖아요. 자녀가 자녀를 뭐 이간질하고 막 이럴 적에는 예수 믿는다고 서로 막 고자질하고 안 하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 그때 되면은 예수 믿는다고 내색을 못해요.
음,
왜냐면 드러내놓고 예수를 못 믿거든. 예수 믿는 사람이 타깃이 돼서 공격을 해올 거니까.
음,
그때는 정말 예수님처럼 조용히 따라가서 단두대의 목을 아예 그세요.
음,
그래서 자살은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믿음을 가지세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정말 그렇지 않으려면 지금 기회 있으니까 지금 나를 부인하셔서 철저히 나를 각을 떠서 나로 안 살아야 돼.
음,
내가 살면은 우리 하나님은 주인 역할 못 하거든요. 정말 살아서 내가 죽어질 때 우리 하나님이 일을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나 이거 훈련하기 좋은 시간입니까? 그죠? 지금 아직 막 지진이 나고 막 기근이 나고 막 지금 전쟁이 난리지만은 지금 우리는 지금 예수 믿는다고 막 뭐 이렇게 신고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근데 나중에 더 임박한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럴 적에는 조용히 예수님처럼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세요. 안 죽으려고 발악해봤자 3년 반이에요. 7년 대환란 때는 어차피 죽어야 돼. 어떻게 사는 사람 없어. 아무리 산다 해도 120년밖에 못 산다잖아요. 성경의 말씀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려움이 오면은 딱 그 두려움은 죄로 여기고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주님 겁니다. 내 죄값 예수님이 지불했지요. 주님이 당하십시오.
음,
이렇게 주님께 덤텅 씌우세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아들입니다. 이렇게 나갈 때 우리 하나님이 나를 딱 보호해 주시거든요. 근데 살아서 내가 자아가 안 죽으면은 이게 막 유창하게 내 삶을 체험을 이게 단상에 서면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정말 살아있을 적에 우리가 죽어줘야 돼요. 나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인이면은 주인님이 나타나셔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나를 비워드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 그게 신앙이에요.
주여.
이게 신앙생활인데 그냥 내가 나타나서 헌금하고 기도하고 내가 막 하면은 뭘 하겠어요. 응? 건강이 있어서 그렇지만은 주어진 내 부목사로서 내 사명은 또 감당을 해내야 하겠지만 그 외에 내 열정을 갖고 내가 막 하려는 그런 있거든요. 내 자아가. 그런 자아를 딱 보시고 요요이 내가 나타나면은 나를 이걸 죄로 여기고 주님이 이렇게 돌리든지 아니면은 포기를 하시든지 멈추세요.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주인 역할을 하시거든요. 마귀는 참 속이는 자라 하잖아요. 나를 딱 내세우면은 마귀는 딱 숨어 있어요. 숨어 있고 그 반대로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내가 나타나지 못하게 하나님이 나타나기를 원하시지. 하나님이 했다 하지 절대로 나를 도구로 쓰시지만 내 몸의 육체의 그 성전 삼고 나를 쓰시지만 내가 나타나면 우리 아버지는 안 나타나요. 딱 나를 너는 잠잠해. 너는 무익한 종이야. 너는 피조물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이러면서 하나님이 나타나요. 근데 요요이 내가 했어 이러면 우리 하나님은 안 나타나거든요. 내가 나타나면 우리 하나님이 안 나타나거든요. 근데 마귀는 얼마나 교만하게 저들은요 철저히 숨어요. 네가 했잖아. 네가 헌금 드렸잖아. 나를 다 높여요. 이게 보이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칭송받고 막 칭찬받게 만들거든요. 마귀치는 지가 남 조종하면서 딱 숨어요. 절대로 안 나타납니다. 드러나면 물러갈까 두려워하라 하잖아요. 마귀는 정체를 딱 숨겨요, 우리 안에. 근데 말씀을 딱 비추면은 정체가 드러나잖아요.
주여.
이번에 신천지 딱 보면은 참 저도 지금도 뭔가 뭔지 모르거든요, 솔직히. 근데 진짜 우리 권기영 목사님이 역시 이제 분별력이 영적 분별도 있으신 것 같아요. 딱 보면 어떻게 신천지가 발을 디뎠는지 어떻게 <laughs> 알아주는지 처음부터 딱 아시고 신천지라고 지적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신천지라도 인정이 많고 우리는 막 사람이 좋으니까 그냥 관계를 좋게 이렇게 하는데 참 자기 발로 스스로 드러나면 물러간다고 저들이 알아서 나가는 거 봐봐요. 우리가 뭐 자기들을 신천지라고 지적도 안 했거든요. 근데 스스로 나가는 거 봐봐.
스스로 나가면 자기들이 신천지라는 거 뽀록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 여튼 전 이번에는 내가 참 많은 걸 배우고 많은 걸 경험을 하고 참 많은 공부가 되었어요. 그리고 참 이 조그마한 교회지만은 그래도 참 깨어있고 또 이렇게 30년 <laughs> 이게 우리 안빈 목사님, 이 최인천 장로님 이런 분들이 금옥이 떡이 서 있는 게 참 이게 참 울타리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참 어린 저는 큰 경험과 큰 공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주님 오실 날이 머지않았는데 저희들 마음을 잘 하나님께 드려서.